저 외계인 풍선이 너무 귀여워.
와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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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니, 이게 무슨 귀여워.
나도 왕년에 했어.
왕년이래.
근데 얼굴이 귀여워.
Hello.
오케이, 저는 방금 미션을 받았는데요. 야심한 밤에 펼쳐지는 우당탕 예능 버라이어티 우밤당낮 아케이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티.
개개인이 가진 게임 능력을 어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필.
어필.
다들 정하고 오지 않으셨나요? 저는 제일 높은 능력을 매력으로 하겠습니다. 매력보단 조금 덜한 노력.
그리고 사실 팀이 이미 정해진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해진 상태라고요?
그래서 펜이 두 가지 색깔이 있었잖아요. 그걸 고른 색깔로 팀이 정해졌답니다.
Oh, really? 저 심지어 했다가 바꿨다가 다시 했어요.
에?
다들 색깔 외웠죠? 아, blue면 뒤, 파란, 보라색이면 앞.
파란 뒤, 보라 앞.
하나, 둘, 셋.
그러면 팀끼리 모여봅시다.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리를. 가만.
Purple team, we are purple fighters.
Blue team.
팀명을 정해야 되구나.
팀명.
김명, 이김즈.
잠깐만.
강이김. 강이김?
강이김.
강이김.
우리 먼저 할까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우리는 강이김.
우리는 강이김. 강이김.
내 이름.
강, 강 is totally different.
강이김.
강, 이김.
이 게임 리스트가 있다고 합니다.
바퀴 달린 퀴즈.
퀴즈가 바퀴 달려서 지나가는데 그걸 맞추는 거예요.
아,
아, 그래?
전혀 아닙니다. 제가 그냥 생각해 본 거예요. 우선 그 전에 순서를 배치를 해야 하는데요. 게임 순서 배치를 위한 미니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그 미니 게임 바로 날아라 풍선.
오, 엄청 잘 부르네.
그래야 일로 이렇게 풀면서 날아가지. 아련하게.
아련하게.
우와. 나 이만큼, 나 여기까지 하겠어.
이렇게 해야 되나? 멀리 날아가는 게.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세요. 할 수 있는 걸 다.
언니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생각해봤는데.
해보세요.
그 다음에 제가 하겠습니다.
오!
아, 그냥 이게 제일 좋네. 팔을 최대한 언니 긴 팔을 이용해서.
긴 팔을 이용해서. 긴 팔을 이용해서.
저 멀리도 인정인가요?
아니, 이종.
예.
부러워.
풍선이 중요한 게 아니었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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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기, 대기.
작게 불어, 크게 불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할까요?
탁! 이 정도?
아련하게.
아련하게?
아련하게. 팁 주셨어.
아련하게?
아련하게.
아련하게?
아련하게. 아련하게. 아련하게 끝났네요. 아련한 결과.
이거는 마이너스.
이제 우리 똑똑하게 생각해야 돼.
빠밤 빠밤 빠밤. 뭐든 재밌게 하면 되지.
통하실 것 같아서 제일 먼저 했고요.
일단 동물.
그리고 감정이 좋지 않을까요?
감정 어려울 것 같아. 울분을 토함 막 이런 거면 어떡해. 음식.
그러면 동물이랑 음식 하겠습니다. 우리는 더 많이 움직여야 되니까 좀 더 가깝게 해도 될까요?
Hey, no! No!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어!
약한 모습 보이지 마. 강이김.
강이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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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
새! 비둘기! 펭귄! 펠리컨! 오리! 패스해줘.
패스.
아! 헤이.
나무늘보. 민지, 민지,
민지 알파카!
민지, 민지, 민지.
사자! 사자! 타임!
하마? 민지, 민지. 이렇게.
물개! 아! 헤인! 헤인! 헤인!
당근. 민지.
햄버거! 도넛! 헤인, 헤인, 헤인.
바나나.
알! 헤인, 헤인.
김밥?
야!
누가 김밥 이렇게 먹어? 민지.
피자! 헤인, 헤인,
민지 팝콘.
아, 조용히 하겠습니다.
민지. 탁, 탁, 탁. 민지, 민지, 민지. 패스.
헤인, 헤인, 헤인. 헤인, 헤인. 헤인.
치킨?
거기 있어!
치킨 무? 응?
끝났다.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어!
약한 모습 보이지 마.
예!
예. 다음 게임 가봅시다. 가봅시다.
예! 우리 뭐였지?
깡이김.
아, 오케이. 5, 6, 7, 8. 강, 이김.
깡이김.
저희가 문제를 먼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어려운 거, 약간 뭔가 이렇게 해도 티 안 나는 거 있잖아요.
아.
여러분, 다 하셨나요? 갑니다.
그러니까 언니가 포즈랑 몸 외울래요? 그럼 내가 아이템 외울게.
시작!
하나, 둘, 셋.
위에 보고 있고.
반지. 안경이 반지 3개 있었고, 핀 3개 있었고, 이쪽에 반지 1개 있었고.
저렇게 하고 밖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아니요.
시작!
엄지손가락을 넣었어요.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네.
이 반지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짜잔.
아니에요?
스티치했고, 그리고
오케이. 저희는 둘밖에 없으니까 시간을 좀 많이 주세요. 이거는 하고 가도 모르겠다. 오케이, 레디?
오케이.
오케이. 시작!
오케이.
보라색, 은색, clear.
Okay, got it. 흰색, 보라색, 은색, 초록색, 파란색, 별.
위에 파랑,
끝! 끝.
언니 이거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돼요?
언니, 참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언니.
오케이. 핀 없었는데 핑크 머리띠에 생겼어요.
그건 있었어요.
그럼 맞는 건가요?
아니요, 원래 있었어요.
아, 원래 있었어요.
원래 있었어요. 원래 있었어요.
아, 근데 got it! 이 꽃핀이 원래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안경에는 바뀐 게 없어요.
얘 위치 바뀌었다. 원래 안경이 없어. 내 손에 약간 있었던.
안경에 있었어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일단 입을 다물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끈을 하나 넣었어요.
와, 그거는 너무 사소한데?
두 개 다 빼놨는데 넣었고요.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이거 소매를 접어놨었는데 폈습니다.
핀을 접어놨었어요, 원래. 접은 다음에 핀을 다 꽂았었는데.
생각해서 해봤어요.
난 이거 티 날까봐 되게 걱정했는데 아까 한이 언니가 맞추는 것 같길래.
근데 나름 다들 눈썰미 있으셨어요.
그래서
비겼습니다. 아무도 못 이김. 다음 게임 갑시다.
뭐였지?
복불복 컬링. 오케이, 팀별로 랜덤 카드를 3장 뽑아봅시다.
빠바람밤.
럭키 hat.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미안해. 괜찮니?
우선 먹어볼까요? 오, 박력.
앨범. 안 해본 거 나옴. 오케이.
얘가 삐져 나올 것 같은데, 앨범이? 앨범이?
안 돼요? 오케이.
빠바람.
외계인!
작게 만들어, 작게 만들어.
오케이.
마지막 하나는 이거 어때?
밑에? 아, 오케이. 어! 슬리퍼! 좋다!
슬리퍼.
좋다, 좋다!
됐어.
오케이. 근데 두 개 하면.
나쁘지 않아. 뽑으시죠.
와, 외계인 너무 좋은데?
갑시다, 갑시다.
두 개만 아니었어.
외계인 2.
외계인 2? 진짜 복불복이구나. 따나나나. 3 is match.
지옥.
말하지 말걸.
헤어롤?
헤어롤.
먼저 하실래요?
아니요.
먼저 하고 싶은 것 같은데, 그쵸?
아니요.
저희 먼저 할게요.
아니요, 언니, 아니요. 먼저 안 해요.
다니씨.
그냥 가위바위보로 합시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먼저 하세요. 약간 오늘 지옥의 소녀 같아요.
괜찮아요.
오, 약간 이렇게.
진공청소기 같아, 뭔가.
이렇게 도착해. 오케이. 잘했어. 예!
약간 이쪽에서 이쪽으로 하면 얘가 이쪽으로 나갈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고무가 남아있었네.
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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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다 밀어버려. 어떻게든 밀어버려.
멀리 갈 거라는 마음을 바라면서
달려라.
오! 오!
와, 진짜 딱 맞췄다.
좋은 생각이 있어. 저 슬리퍼를 밀어서 저 두 개를 그냥 다 밀어버릴까요? 아니면 카메라에 이렇게 딱 걸치게 얘를 밀까요?
날려버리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있으니까 다 떨어지게 밀어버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헤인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혜인아, 넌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바퀴 달린 퀴즈. 바로바로 NewJeans TMI 퀴즈인데요. 뉴진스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야 한답니다, 여러분. 일단 여기는 3명이네요. 뉴진스가 3명.
또 모르죠, 뭐.
오케이. 유리하다는 뜻이에요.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아무래도 좀 더 어리니까. <laughs> 관절이 좀 더 튼튼하고.
갑니다. Ditto 뮤직비디오에서 복도를 달리는 멤버의 순서를 5초 안에 답하시오. 시작!
태린, 혜인, 하니, 다니, 민지.
왜 나만 민지야? <laughs>
같은 팀이니까.
와!
오케이. 다음에 가사가 있는 뉴진스의 노래는
ETA! 내 생일 파티에 너무 먹던 그날, 혜진이가 엄청 혼났던 그날, 지원이가 진이랑 헤어진 그날.
Yes!
잘했다, 잘했다.
무언가를 처음 맞힌 것 같아.
우리. 오케이, 다음 질문은요. 사진 속의 인물과 활동곡을 맞히세요.
어? 저 이거 알아요. 진짜 알아요. 저 이거 알아요. Hype Boy 민지. 예!
혜인아, 너 나 사랑하는구나.
아니요, 제가 이거 하고 싶었거든요.
아.
머리에 있어, 머리에.
너 어떻게 알아?
근데 진짜 저 데뷔 때 언니들 의상 디테일 다 기억해요.
근데 나도 거의 다 기억하긴 해, 너네 거.
기억력이 진짜 짱. Oh my god. 진짜 진심이야, 게임에.
액세서리.
다음 다시 읽을게요.
다음 질문은요.
약간 갑자기 추억 여행한 것 같아요.
그니까.
NewJeans 데뷔일 플러스 버니즈 생일 플러스 2024년 국제 토끼의 날 끝 숫자를 모두 합치면?
모를 것 같아. 그것밖에.
국제 토끼의 날을 모르겠어요. 국제 토끼의 날 끝 숫자?
다 해볼까? 그럼 1부터 10까지? 오케이.
오, 혜린이 알아.
아, 나 모르는데. 15.
18. 19.
아! 9월 넷째 주 토요일.
오케이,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갑시다.
다음 사진을 보고 오래된 순서, 최신 순서로 번호를 나열하세요.
어려운데? 오래된 거부터 최근 거까지.
야야야, 혜린아!
기억난다고? 나 못하겠는데?
일단 4번, 6번, 1번, 2번, 7번, 그리고 5번, 그리고 3번.
야! 언니, 난 못했어. 여러분, 테마가 바뀐다고 하는데 선수 바꾸실 건가요? 우린 안 바꿔도 될 것 같아. 부탁한다. 이모티콘 퀴즈.
아, 우리 노래!
노래 제목과 정확한 파트를 말해야 인정.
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 너에게는 독이지.
네 마음속을 독이지.
와, 네 마음속을.
집중할게요.
자, 집중 갑니다. 와, 진짜 모르겠다. 알겠다.
OMG! 내가 힘들 때 울 것 같은데 기운도 이젠 나지 않을 때.
와. 아, 난
제일 많이 부르는 파트잖아.
진짜 언니 짱이다. NewJeans 척척 박사 임명. 뭐야 뭐야? 걔 누구야? 우리 노래 왜가 있어? 못 온 그날?
아!
뭔데?
OMG, keep on asking me who is he?
어떻게 알아?
멋있다.
우리 이 동작이 없어, 혜인아.
뭔데 뭔데? 아! Hype Boy, I just want you, I just want you, come up right now. I just want to hear mine.
아니네. 미안하다, 야. 도어폰.
우리 노래에 전화 거는 게 또 있어?
뉴진스 하트 보고 싶은 생각에 들어간 우리 창에 나는 말을 거는데 보내지는 않을래.
아, 나 가사를 못 찾았네.
아, 나 진짜 천재인가 봐.
너 진짜 잘한다.
Oh my god.
아.
나 몰라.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내가 방금 말했어. 내가 방금 말했어.
Hi boy, I just want you. Come up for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뿌듯해.
우리 열심히 했다.
Well deserved, well.
눈 안 뜨는 게임인가? 나도 자는 거 잘해. 나 잠 잘 잘 수 있어.
이게 다이빙식으로.
다니 씨부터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그래서 세 명이니까.
와.
어려울 것 같아.
이게 침대가 아니어서 너무 낮은 거 아닌가?
그냥 목숨 걸고 뛰고 들어가야죠.
목숨까지 걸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와. 와.
잠깐만, 이거.
자신을 잃었어요.
너 진짜 짱이다.
아, 못하겠어. 모르겠어요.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겠죠 뭐. 힘을 줘. 파이팅! 하나, 둘.
자다가 좀 더웠나 봐.
모나미가 잘하네. 일단 얘 하는 거 봐봐.
하나, 둘, 셋.
아니야. 어때요? 뭔가 움직이지 마요.
이거 인정.
아니, 누가 이렇게 자? 다니는 진짜 인정인데 이건 그냥 1점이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이 이불 잘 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나는 잘 누웠는데 이불 너무 이렇게 앞으로 했어.
저는 이렇게 했어요.
아, 이렇게 피자처럼 던질 거야? 어때?
응, 좋아요.
편해 보이긴
하나, 둘, 셋.
난 행이 괜찮은데?
다시, 다시, 다시.
아, 잠잘 준비됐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딸리냐? 무슨 올림픽
자, 심호흡하는 한희 선수. 첫 번째 라인은 한희 선수.
와! 1점!
얘 진짜 뭐가 있긴 한가 봐. 되게 잘하네.
1점! 가만히 2m 넘냐고.
나 바지 오늘 좀 많이 높게 입었어.
가만히 2m 넘냐고.
안 된 것 같아.
나 해볼게.
근데 이게 참 보는 게 재밌네. 일단 이불만 덮으면 돼. 이불을 좀 펄럭펄럭해.
하나, 둘, 셋.
내가 이겼어! 어쩜 이렇게 못하는 게 없어! 아이고! 저 발 다 들어갔죠? 다 들어갔지? 아주 입으로 들어가서 눈도 동그랗게 뜨고 나를 언니 저 됐어요! 이렇게. 최종 우승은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냥 이김.
재밌었습니다.
꿀잼이었습니다.
전 한 거 없고 혜인이가 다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다 했죠.
우리 혜인이가 다 했습니다. 예.
예.
풍선 다트를 던져서 소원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멤버의 소원이 들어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그럼 세 번 다 맞추면 다 이뤄주시는 건가요?
오!
진짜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멤버분들. 여러분의 소원도 저희가 다 이룰게요.
예!
미쳤다.
Get it, girl!
다 하고요.
아, 다 하고?
저 잘 못한다고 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진짜 잘 못해서 좀 가깝게 하면 안 돼.
미스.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혜인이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맞아, 혜인이 진짜
Hard carry, hard carry.
MVP.
Hard carry.
아, 뿌듯해요, 뿌듯해요. 파머니 해보고 싶다는 거다.
뭐야, 저?
이거 벌칙 아니야. 뭐야?
이 노래는 내가 힘들 때 울 것 같을 때 기운도 이제 나지 않을 때 It's you 날 걱정하니 It's you 날 웃게 하니 말은 해도 돼 Boy, what do you
와, 오랜만이다. 예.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와우. 여러분, 감동입니다. 멤버들끼리 게임도 하고 재밌는 costume도 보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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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Bye!
아, 저는 노력을 제일 높게 했습니다. 저는 약간 노력파라서. <laughs> 왜 웃으시죠?
카메라가 어디죠?
카메라요?
카메라요?
무슨 참은 거예요.
네, 카메라 씨.
저는요, 매력이요.
아, 잠깐만, 나 약간 알레르기 리액션 오고 있어.
보셨죠? 눈을 이렇게 <laughs> 반응하게 만드는.
5, 6, 7, 8, 강! 이김.
읽어주세요.
오늘 내가 게임에서 이긴다면 소원은 입 확성기 숙소 가져가기.
그게 뭔데? 아, 민지 제일 갖고 싶었는데. 한번 웃음소리, 웃음소리.
무섭겠다. 그 밤에 제가 풀 수도 있어요.
아, 나 망했어. 나 혜린이 옆방인데.
절대 사용 금지.
어때, 됐나?